자, 예상 문제 풀어볼게. 그래도 이게 이, 삼 점짜리 먼저 공략하는 참 좋은 것 같아요. 전략이. 예, 열심히 연습해서 기본기를 딱 갈고 닦아야 돼. 자, <clears throat> 보면 이 위에 거 자체가 또 시그마 계산이지. 이 위에 거 자체가 합이니까 이게 이건 거 알겠죠? K는 일부터 n까지 K. 요거지, 그지? 그래서 이 자체가 이분의 n의 n 더하기 일이죠. 어, 다시 K로 쓰지 말고 선생님이 다른 문자로 쓸게요. 뭐 예를 들어서 선생님 다른 문자로 써도 헷갈리면 안 된다 그랬어. A는 일부터 K, A 이거죠. 그럼 A에다 일부터 K까지 늘어나는 거잖아. 이게 일부터 K까지 늘는 거잖아. 그지? 어쨌든 이분의 n의 n 더하기 일이죠. 지금 이 위에 게 n의 역할을 하고 있지. 그래서 이게 막 어렵 이렇게 썼지만 그냥 보자마자 얘는 이분의 n의 n 더하기 일 이렇게 써줘야 되는 거야. 자, 그럼 k는 일부터 이십까지고 똑같은 k는 사라질 거예요. 분자에 있는 거니까. 그럼 번분수 취하면 이분의 k 더하기 일이 되겠지. 됐죠? 자, 이거 몇 차식이야? 일 차식이란 말이야. 다시 이분의 일 빼고 자시고 할 것도 없어. 일 차식이잖아. 일 차식은 등차 수열이라고. 이분의 총 스무 개를 더하는 거고 일 넣어주면 첫째 항이야. 여기다 일 넣어주게 되면 일이죠. 이십 넣어주면 이분의 이십일이지. 이게 답이죠. 알겠지? 어, 분수 계산 잘하고요. 넘어갈게. 자, 이십팔 번. 또 둘이 빼주면 되겠죠? 지금 잘 보면 이 오른쪽 식은 둘 다 일에서 십 항까지로 되어 있고요. 오른쪽 식은 에이케이 제곱에서 이에이케이 더하기 일이잖아. 근데 우리가 에이케이 제곱을 구해야 되잖아. 그러면 이쪽 앞에 거에다 두 배를 해주자고. 그럼 여기 앞에 게 이에이케이가 되면서 이게 사십이 될 거야. 그리고 이 식에서 이 식 빼주게 되면 이에이케이 사라지고 에이케이 제곱만 남게 되죠. 그지? 자, 여기서 이거 빼줄 거야. 자, 빼주면 이에이케이 사라지고요. 에이케이 제곱만 남게 되는 거야. 그럼 K는 일 항에서 십 항까지 빼주면 에이케이 제곱이랑 더하기 일이 남게 되고 숫자는 백에서 사십을 빼준 게 되지. 자, 그럼 또 분리하면요. K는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 제곱이 되고 일은 십이지. 그 다음에 좀 육십이고 이거 넘어가면 답이죠. 오십. 아까 앞에서도 했었어, 그지? 자, 또 해봅시다. 십 항 일 항 구하는 건데 지금 역시 아까 했던 그런 그런 개념이야. 이걸 이렇게 합쳐서 할 수도 있고요. 얘를 이 시그마의 정의를 보면 이게 에이 이부터 에이 십까지 더한 거야, 그지? 그 다음에 이쪽 거는 이쪽 거 이쪽 거는 에이 일부터 시작해서 구까지 더한 거야. 그게 삼이라는 거잖아. 두 식을 빼버리게 되면 이게 사라지죠. 그래서 마이너스 에이원과 더하기 에이 십만 남게 될 거고 마이너스 일이 되지. 지금 얘 구하라 그랬잖아. 딱, 딱 이거네, 그지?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답이죠. 보고 뭔가 빼버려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야 돼. 자꾸 익숙해져야 돼요, 문제가. 자, 이것도 쉽죠. 이거 합치는 거지. 이에서 십 항 딱 나왔어. 둘이 똑같아. 그럼 하나로 합칠 수 있어. 그리고 합치면 뭔가 많이 사라져. 빼기 k제곱 더하기 이케이 빼기 일이지. 자, 그러면 다 사라지고요. 결국 사 케이만 남게 되고, 그럼 k는 이부터 십까지 사 케이잖아. 여기가 이부터기 때문에 또 시그마 계산하려면 일부터로 변형시키고 막 이래야 되잖아. 그러지 말고 일 차식이기 때문에 등차 수열의 합을 쓰라고. 이분의 n, 총 아홉 개 이번엔 이 항부터 십 항까지니까 아홉 개. 첫 항은 이 넣어주는 거고요. 끝 항은 십 넣어주는 거야. 이게 다시 답이 되겠지. 자, 삼십일 번도 막 없애는 거 같죠? 그죠? 아까 했던 거죠. 이것도 방금 했던 거랑 비슷하게 요거. <clears throat> 막 없어져야 되고 일부터 넣어주면은 에프 이 더하기 에프 삼 더하기 쭉 가서 n 넣어주게 되면은 에프엔 더하기 일이 될 거야. 그 다음에 옆에 건 파란색으로 해주면 이 항부터야. 이번에 이 넣어주는 거야. 이 넣어주면 에프 영이지. 에프 영, 그 다음 거 에프 일, 에프 이 이런 식으로 가서 마지막에가 n 더하기 일을 넣어주면 에프엔 빼기 일이 되겠죠. 이렇게 해준 게 삼백구십이라는 거잖아. 둘이 빼준 게. 둘이 빼버리면 이런 거는 사라지게 될 거고, 여기 에프엔이 하나 남겠지, 여기. 그지? 바로 전에 것까지 빼줬으니까. 그럼 마이너스 에프 영, 마이너스 에프 일 남는 것들만 에프엔, 에프엔 더하기 일 이렇게 남은 애가 삼백구십이라는 거잖아. 됐죠? 에프엑스가 나와 있단 말이야. 그러면 이제 끝난 거지. 계산만 하면 돼. 자, 영 넣어주게 되면은 영이죠, 그냥. 이건 영이고 일 넣어주게 되면은 이지. n 넣어준 건 n제곱 더하기 n이고 n 더하기 일 넣어준 건 n 더하기 일의 제곱에 더하기 n 더하기 일이죠. 이게 삼백구십이 나와야 되는 거지. 자, 그러면 이엔 제곱이고 그 다음 더하기 이엔, 삼엔, 사엔이네요. 그 다음에 일, 일 없어지네. 삼백구십.
그럼 n제곱 더하기 이엔이 백 몇이냐? 백구십오. 그죠? 자, 인수분해 하면 좋은데 <clears throat> 대충 때려 맞춰도 돼. 저기 아무거나 넣어서 있는 십오인가? 십오 안 되네. 이씨, 십삼? 십삼? 십삼 하면은 백육십구고 십삼, 십삼 넣어주면 이십육. 딱 맞네요. 그죠? 십삼이 답이 되겠지. 인수분해 해도 되고요. 어차피 자연수기 때문에. 자, 넘어갈게요. <clears throat> 자, 또 없어지는 애들이지? 그죠? 자, 근데 얘도 이제 뭐 그냥 쭉 써서 없애도 좋겠지만 얘는 뭐 그냥 이렇게 바꿔서 하자. 자, k는 일부터 n 빼기 일까지만 k제곱 더하기 일이고 지금 요거 바꾸고 있는 거야, 요거. 그 다음에 n항은 따로 쓰자고요. n 넣어주면 n제곱 더하기 일이죠. 그럼 얘가 n항이고 n번째 항이고 이게 일에서 n 빼기 일항까지 더한 거지. 왜 이렇게 한 거야? 이 옆에 게 n 빼기 일항까지 나와 있으니까. 그래서 여기서 빼기 k는 일부터 n 마이너스 일에 k제곱 빼기 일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얘랑 얘가 묶일 수 있게 됐지. 자, 묶어주게 되면 k는 일부터 n 빼기 일까지 앞에 거는 k제곱 더하기 일이고 빼기 k제곱 더하기 일 되겠지. 그 다음에 남아있는 건 n제곱 더하기 일이죠. 쭉 써서 해도 된다 그랬어. 하지만 편한 거를 공부하면 안 돼. 공부할 때는. 공부할 땐 다 해놓고 나중에 편한 걸 찾아서 써야 되지. 자, 상수니까 이가 전체 n 빼기 일 개가 있는 거고, 그럼 n제곱 더하기 이엔이고요. 빼기 일이 되겠지. 이게 에프엔이지. 그럼 에프 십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구할 수 있겠죠. 요게 답이 되겠지. <clears throat> 할만하죠. 자, 삼십삼 번 해볼게. 자, 비슷비슷해 다. 자, 이것도 둘 다, 이것도 얘를 분리시키자. k는 일부터 n까지랑 그 다음에 n 더하기랑은 따로 해주면 되죠. n 더하기랑은 n 더하기를 넣어주면 이렇게 되는 거지. 이게 일에서 n항까지 한 거고 얘가 n 더하기랑을 표현한 거죠. 그럼 둘이 합쳐주면은 이, 이거랑 같은 거지. 다음 빼기 k는 일부터 n까지 k제곱 더하기 k. 자, 방금 한 거랑 거의 비슷해요. 이거 지금 합쳐, 합칠 수가 있는 거야. 합치려고 일부러 이렇게 분리한 거야. 자, 합쳐주면요. k는 일부터 n까지 앞에는 k제곱이고 빼기 k제곱 빼기 k가 되겠지. 그 다음에 n, n 더하기 일의 제곱이 남아있고요. 육십육 사라지고 시그마 마이너스 k고 마이너스 앞으로 빼고 이분의 n의 n 더하기 일이지. 됐죠? 안타깝게도 n을 구해야 되는데 좀 짜증이 나 생긴 게. 계산할게 내가. 자, 이 곱해버려.
N 더하기 일로 묶어. 얘부터 쓸게. 그럼 이엔 더하기 이고요. 남는 게 그 다음 빼기 n이 남아있는 거지. 그럼 n 더하기 일이고 이게 n 더하기 이잖아. 수열에서는 보통 인수분해하는 경우 잘 없어. 그냥 이렇게 머리 써서 하는 게 좋아. 이게 지금 한 칸 차이잖아. 한 칸 차이. 그지? n 더하기 일, n 더하기 이, 한 칸 차이. 백삼십이가 되려면 한 칸 차이를 곱해서 백삼십이 소인수분해 한번 해보면 사, 삼십이, 사, 삼십이 됐죠? 십이랑 십일이네. 이게 십이고 이게 십일이면 되겠네. 그래서 n은 십이 답이 되죠. 자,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겠어요. 여튼 뭐 이 계산은 계산이고 여기서 일로 이렇게 아니지. 여기서 일로 바꾸는 게 그게 중요한 거야. <clears throat> 삼십사 번 해볼게. 자, 알파 더하기 베타는 k예요. 알파 베타는 이고 알파 세제곱 베타 세제곱 곱셈 변형 공식이지. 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이야. 이런 거는 이런 거 헷갈리면 안 돼요. 이렇게. 자, 이 k 세제곱이고 육이고 k죠. 그죠? 그래서 결국 남아있는 게 k는 일부터 사까지 k 세제곱 빼기 육 케이를 계산하라는 거야. 야, k 세제곱 진짜 오랜만에 나왔어. 이분의 n의 n 더하기 일의 제곱이에요. k 세제곱 빼기 육, k는 이분의 n의 n 더하기 일이지. 이게 답이 되겠지. 자, 잘 알아놓고 삼십오 번. <clears throat> 자, 이게 중요해요. 여기를 이거에다 무슨 뭐 이케이를 넣고 뭔가 여기도 이케이 이런 게 아니야. 지금 잘 보면은 이게 에스엔이에요. 그치? n항까지 합이니까 이렇게 돼 있는 거지. 그리고 그 n번째 항은 에이케이죠. 지금 에이엔이지. 안에 들어가 있는 게. 그러면 에이엔을 구할 수 있단 말이야. 자, 요 스킬은 뭐 앞에서도 정말 많이 했죠. 뒤로 가면서 쌓여가야지 자꾸만 뭐 했던 것도 하고 했던 것도 하고 하면 안 돼요. n제곱 사라지고 이엔 빼기 삼이 될 텐데 이건 이 항 이상, 이상에서만 한다 그랬고 일 항은 에스원으로 구해주고요. 저 제일 위에다 일 넣어주면 여기다 마이너스 일 나오겠네. 그랬을 때 여기다 일 넣어도 마이너스 일이니까 결과가 같으니까 에이엔이 합쳐지는 거죠. 그래서 에이엔은 첫 항부터 그냥 이엔 빼기 삼을 따르게 된다. 자, 중요한 게 여기다 에이엔을 쓴 이유인데 n번째 항을 쓰는 거라서 n번째 항. 근데 n번째 항이 A, 에이엔 맞지, 그지? 여기 안에 에이케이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A의 이케이를 구하는 거야.
이렇게 되겠지. 여기는 n 대신에 이제 같은 변수니까 n 대신에 이케이 넣으면 되겠죠. 알겠죠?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얘는 k는 일부터 십까지, 그 다음에 사 케이 마이너스 삼. 또 시그마 하지 말고 등차 수열의 합 일 차식이니까 이분의 n에 첫째 항은 일 넣어주면 일이고 십 넣어주면 사십 빼기 삼이니까 삼십칠 되겠네. 이게 답이 되겠죠. 얘를 볼 줄 알아야 돼. 이거, 이거 일에서 n까지 나오면 대부분 그런 문제거든. 이걸 이용하는 문제거든. 일에서 n까지. 또 해볼게요. <coughs> 자, 뭔가 이거 뭔가 생소한 게 나왔잖아요. 그지? 이런 걸 본 적은 없잖아. 이런 건 해석하는 거야, 그냥. 자, 해석하려면은 뭔가 딱히 떠오르는 게 없어요. 일삼오칠구. 구하라는 것도 한번 봐볼게. 아, 등차 수열이라고 나왔구나. 그렇지. 이게 안 나왔으면 굉장히 곤란할 뻔했어. 등차 수열이라고 나왔으니까 이제 할 수 있죠. n항은 에이 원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이 d지. 다시. 어, 그죠? 그리고 m, n 플러스 세 번째 항은 요거. 얘는 에이 원 플러스 n 플러스 두 번을 더하는 거지, d를. 열 번째 항은 아홉 번 더하는 것처럼. 이게 사엔 빼, 사엔 더하기 팔이라는 거잖아. 자, n으로 묶어주게 되면 여기 엔디고 여기도 엔디예요. 그럼 n으로 묶어주게 되면 이디죠. 디엔이 두 개 있는 거지. 이디엔 이렇게. 그다음 나머지 애들 다 써주면 육 빼기 d고 저쪽이 이디야. 항등식 이용해서 양쪽 맞출 수 있죠. d가 이지. 이게 지금 사가 돼야 되니까, 그지? d는 이가 되고 d가 이가 되면은 저기도 딱 맞죠. 팔이 딱 나오지. 그래서 공차 구한 거야. d는 이. 자, 그럼 에이엔을 쓸 수 있죠, 이제. 그럼 에이엔은 첫째 항이 삼이고 엔 마이너스 일에 d가 이야. 그럼 이엔 더하기 일이 될 거고, 그럼 a에 이케이 빼기 일을 써, 여기 a에 이케이 빼기 일을 하라 그랬는데 이걸 이렇게 해도 돼요. N 대신에 이케이 빼기 일을 넣고 두 가지로 다 해볼게. 사 케이 빼기 일이지. 그러면 답을 구해주면 우리가 하라는 게 k는 일부터 팔까지 저 사 케이 빼기 일을 넣어주면 되겠죠. 이렇게 등차 수열의 합공식 이분의 여덟 개 일 넣어주면 삼, 팔 넣어주면 팔, 사, 삼십이, 삼십일. 이게 답이지. 그런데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요.
이제 해석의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뭐 해야 되지만 이거 마지막에 답 구하는 거 있잖아. 좀 다르게 갈 수도 있을 것 같아, 그지? 요거 잘 생각해 보면 일 넣어주면 일이고 저 홀수들이란 말이야. 그죠? 그 다음 팔 넣어주게 되면 십오죠. 그럼 공차가 이였잖아, 한 칸 차이가. 그럼 한 칸 차이가 이였으니까 여기는 두 칸 차이씩이니까 사가 될 거야, 차이가. 한 칸씩 이였으니까, 그지? 이 자체가 등차 수열이라는 거고 첫 항은 삼이었죠. 그리고 개수는 여덟 개지. 일에서 팔까지 넣었으니까 지금. 그럼 등차 수열의 또 다른 공식도 쓸 수가 있죠. 이분의 n의 이에이 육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칠, 그 다음 d가 사지 이번에는. 알겠지? 아까도 얘기했지만 둘 다 공부를 하세요. 그 지금 뭐 어떤 답을 풀어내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. 해석하는 게 중요한 거지, 문제를. 자, 넘어갈게요. 삼십칠 번. 삼십칠 번도 이제 유명한 애인데, <clears throat> 자, 요거 요게 의미하는 게 있어. 앞에 게 홀수고 뒤에 게 짝수잖아. 자, 일부터 넣어볼게. 일 넣어주면 에이 일 더하기 에이 이가 될 거야. 맞죠? 일항. 이 넣어주면은 에이 삼 더하기 사가 돼요. 쭉 가서 n 넣어주게 되면 a의 이엔 빼기 일 더하기 a의 이엔이 되게 되고, 얘, 이게 n제곱 빼기 n인데 얘가 의미하는 게 s의 이엔이지. 됐죠? <coughs> 이엔항까지 합을 구한 거니까 우리가. 그러면 여기 이제 얘를 구해야 되는데 이거 s의 n을 구하는, 에스엔이 아니라 뭐 하여간 에스엔을 구하는 건데, 어? 에스엔을 구하는 거네? 그쵸? 이거 에스 십 구하는 거지? 자, 에스 십 구할 수 있죠, 여기서. 이거 에스 십이죠, 얘가. 일 항부터 십 항까지. 그리고 여기 지금 일반항을 에이엔으로 놓은 거니까 에이의 이엔, 그지? 여기 십, 십 구하면 되지. 오 넣어주면 되지. 이게 답이 되겠죠. 그지? 그래서 얘가 의미하는 게 있다는 거야. 홀수 짝수가 나오면 약간 유형이지, 저런 거는 또. 자, 삼십팔 번 해볼게요. 또 뭔가 복잡해, 그지? 어, 딱 봐도 선생님이 딱 봤을 때 뭔지 모르겠어. 그럼 복잡한 거거든. 뭔가 유형적인 게 아니라 개념적인 거라는 거지.
삼십일 항이 나와 있고 이런 게 나와 있어. 근데 일에서 삼십 항까지를 구하래. 역시 또 사라질 것 같은 생각이 막 들면서 막 일부터 넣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일부터 넣어보자. 에이 일 빼기 에이, 이게 일 넣은 거죠. 이 넣게 되면 이에 에이 빼기 에이 삼이 될 거야. 삼 넣게 되면 삼에 에이 삼 빼기 에이 사가 될 거야. 마지막에 삼십을 넣게 되면 삼십에 에이 삼십 빼기 에이 삼십일이 될 거야. 그죠? 근데 이걸 잘 보면 이거 지금 한 칸 차이지. 그래서 제일 처음엔 에이 원이고 두 번째는 에이 투예요. 역시 마찬가지로 이것도 한 칸 차이지. 여기, 여기 마이너스 이 에이 쓰리고 삼 에이 쓰리잖아. 그러니까 이 쓰리만 남게 되는 거지. 쭉쭉쭉쭉 가서 마지막까지 그런 일이 벌어질 거야. 이 앞에 거까지 에이 삼십까지. 근데 삼십일 항은 없죠, 짝꿍이. 그래서 마지막에 마이너스 삼십에 에이 삼십일 항만 남게 될 거야. 이렇게 된 게 삼십사라는 거잖아. 이게 삼십사. 마침 삼십일 항이 나온 이유가 있는 거지. 그리고 구하라는 게 이거인 이유도 있는 거지. 얘가 이거죠. 그지? 그다음 삼십일 항이 오분의 일이었으니까 요거만 이제 여기다 오분의 일 넣어주면 육이죠. 넘어가주면 이게 답이지. 그러니까 선생님이 아까 바-, 얘기했잖아요. 딱 봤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거든. 그런 건 개념적인 문제들이고, 어, 뭐 이렇게 넣어보다 보면 답이 나오게 되는, 그죠? 자, 그래서 여기까지 잘 하고요. 어, 시그마가 문제가 좀 많아. 연습을 좀 잘했으면 좋겠고, 연습이 다 끝난 사람은 체스판과 사-, 사라를 읽으면서 휴식을 하면 되겠어요. 강의 마칠게.